충성! 예비역 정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중대장 때 혹한기 훈련했을 때 경험 하나 말씀드릴게요. 강원도에 있었을 때 굉장히 추웠어요. 강원도에 있을 때 제 차량 외부 온도가 영하 그때 영하 27도인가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. 혹한기 훈련 때 챙겨야 될 것들이 많죠. 특히나 간부들은 병사들 군장을 꼼꼼히 체크해야 돼요. 무겁더라도 방한 장구류 같은 것들은 꼭 챙길 수 있도록 하세요. 훈련 나가기 전에 군장 검사를 할 때 왜 귀찮게 이거 다 꺼내놓고 하냐, 그냥 훈련 때 갖고 나가면 되지, 이렇게 생각하시는 그 분들도 있는데, 근데 꼭 해야 돼요. 그게 전부 다 쓰임새가 있고, 특히나 혹한기 훈련 같은 경우에는 안 갖고 가면 후회해요. 아, 그냥 내 그냥 조금 군장 무거운 것보다 그냥 좀 추운 게 낫다, 안 챙길란다, 이렇게 해버리면은 안 돼요. 간부들이 꼼꼼히 확인해서 병사들이 혹한기 훈련 가서 버틸 수 있도록, 잘 훈련받을 수 있도록 챙겨줘야 돼요. 간부들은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병사들을 지도를 해야 돼요. 혹한기 훈련 때 우리 수경을 하잖아요. 그러면은 뭐 부대 특성마다 다르겠지만 일단 보병들은 텐트를 치잖아요. D형이든 A형이든 땅이 안 까지죠. 아, 개고생이죠. 유압전에 동네 뒷산 황령산을 올라가면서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. 아, 중대장이나 돼서 땅 파봤겠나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<laughs> 계시겠지만, 저도 안 파지는 거 알고, 그리고 제가 잘 곳은 제가 시간 있으면 같이 이렇게 텐트 치고 했어요. 그리고 제가 병사들보다 짬밥, 그래도 장교 짬밥이라서 뒷짐지고는 아니는 스타일이었거든요. 그래서 직접 하면 했지, 아, 병사들 다 할 때까지 뭐 기다리고 그러진 않았었어요. 뭐 수경지 도착해서 우리 또 대대장님하고 지휘관들은, 대대본부 참모직 사람들은 같이 회의를 해요. 뭐 어떻게 할 거다, 앞으로 훈련을 어떻게 할 거다, 뭐 작전은 이렇다, 이렇게 회의를 하고 나서 수경지로 돌아가서 소대장들, 중대 간부들에게 회의 내용 전파하고, 그리고 추가적인 지시사항을 얘기를 하죠. 우리 군복무하셨던 분들, 간부들 오해하시면 안 돼요. 놀러 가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 계획대로 훈련이 진행되면 좋겠지만 여러 환경, 날씨라든지 이런 여건 변수가 많아요. 그래서 지휘부가 빨리 판단을 해서 예하부대에 전파를 해줘야 병사들이 고생을 안 하거든요. 민통선 안에서 훈련을 했는데 지형정찰을 가잖아요. 지형정찰. 저는 그 지형정찰을 한 4번 간 것 같아요. 3번, 4번? 눈이 쌓이는데 허벅지까지 쌓여요. 허벅지까지. 푹푹 그 산길을. 그리고 굉장히 위험했던 게 눈이 다 쌓여있으니까 그냥 아무 때나 짚고 여기 길이겠다 싶어서 집어버리면은 이게 그냥 훅 그 눈하고 같이 쓸려 내려가서 절벽일 경우도 있어요. 길 정비가 제대로 안 되어 있기 때문에. 군대썰 얘기할 때 나오는 인트로에 아마 그 있을 거예요. 그 어디로 보여드리지? 이쪽 여기 보시면은 그 제 지형 정찰 때 사진 그거 여기 있습니다. 혹한기훈련 본 훈련 때 이렇게 우리가 공격 기동을 하고 있었거든요. 야간 기동을 안 했어요. 눈 받치고 능선이 칼능선이었어요. 칼능선. 착. 능선으로 이동을 하는데 뭐 실제 우리 공격 기동할 때 능선으로 이동하면 죽죠. 공지선상에 노출이 되면 다 적에게 표적이 되게 죽어요. 근데 훈련에서 병사들하고 안전을 위해서, 장병들 안전을 위해서 이제 능선으로 이동을 했는데 그 능선이 칼능선이라 해서 사람 한 명이 올라가서 이동할 수 있는 간격밖에 없었어요. 또 한겨울이니까 칼바람이 굉장히 많이 쳤어요. 그리고 제가 선두에 갔었거든요. 앞에서 <laughs> 정면으로 그 칼능선 아무 주의 없어요. 주위 전부 산도 다 발밑에 있고 그 칼능선에서 바바바바 이 바람하고 이런 게 다 휘몰아쳤죠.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게, 저는 군대 7년간 있으면서 지금 말씀드리는 사건 있기 전까지 혹한기든 유격이든 행군이든 저는 오로지 다른 거 안 챙겨갔어요. 수통 하나만 챙겼어요. 사탕, 뭐 군것질거리, 뭐 쪼꼬바 이런 거 절대 일절 안 챙겼어요. 이거는 내 어쨌든 본론으로 돌아와서 칼바람 맞으면서 기온은 점점점 떨어져가고 몸은 안 움직이는 그런 지경까지 이르렀는데 어느 순간 몸에서 물은 좀 먹으면 괜찮겠다 먹잖아요. 물이 얼어요. 뜨거운 물 받아가도 얼거든요. 물도 안 나오고 미치겠더라고요. 그래서 뭐 어떻게 해서든 뭐 조금씩 조금씩 수통을 없어 보이지만 얼은 거 이래 혀로 대가면서 먹고 그렇게 해서 갔어요. 점점 가면 갈수록 체력 저하가 떨어지고 몸이, 제가 그때 당시 제 살면서 처음으로 와, 이렇게 몸이 안 따라주고 몸이 안 움직이고 마음대로 안 되고 뭔가 몸이 이상이 생겼다라는 걸 느낀 게 그때가 처음이었어요. 살면서. 이런 거였어요. 뭐였냐면 몸에서 막 당이 땡기더라고요. 당이. 단 거. 왜 사람들이 우리 좀 나이 있으신 분들이 아, 당 떨어진다, 당 떨어진다 하시잖아요. 그때 그걸 알았어요. 와, 정말 당 떨어지는 게 어떤 건지 진짜 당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나는 그때도 아무것도 사탕이라든지 이런 거 아무것도 뭐 안 챙겼거든요. 쪼꼬바 이런 거. 그 임의로 제가 중대를 기동을 정지시키고 제가 몸이 워낙 안 좋은 걸 느껴서, 그러면 제가 안 좋다는 거는 뭐겠어요? 다른 장병들도 저같이 느끼는 친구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. 바로 P96K로 중대 전 현시간부로 정지 이렇게 시켜놓고 소대장들이 빨리 병사들 군것질거리 단 거를 빨리 먹여라. 사탕 있으면 사탕, 쪼꼬바면 쪼꼬바, 없는 병사들은 있는 병사가 나눠줘라. 이렇게 얘기를 그렇게로 전달했어요. 저도 혹시나 남는 거 있으면 앞으로 전달해서 두 개를 제가 먹었죠. 전달받아서 저는 없어서 내가 내려가서 PX 한번 쏴줄게 해가지고 <laughs> 얻어서 먹었죠. 정말 신기한 게 쪼꼬바를 까먹고 나니까 뭔가 확 갑자기 확 돌아오는 느낌. 입술이 파랗게 되었다 그러더라고요. 우리 제 전령, 그러니까 통신병 말로는. 그래가지고 제가 쪼꼬바를 먹고 나니까 조금 이게 몸이 돌아오는 것 같아서 다시 기동을 했는데, 그때 당시 무슨 생각했냐면은 민주지산이여라 해서 그런 군 내에서 다큐를 이렇게 많이 보여줬어요. 혹한기훈련 전에.
경각심 차원에서 과거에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으니 조심해라. 아, 이래서 혹한기훈련 때 죽는구나 라는 생각도 들었고 진짜 힘들었거든요. 여러분들 혹한기훈련 지금 한 부대도 있고 안 한 부대도 있겠지만 지휘관마다 융통성을 좀 발휘해서 쪼꼬바라든지 사탕이란 용은 꼭 챙겨가세요. 추우면은 더 이렇게 당 소모가 많으니까 보충을 해줘야 돼요. 저는 과거에 아버지하고 그랬지만 대학교 때 등산도 혼자 많이 가고 했는데 그때도 막 이 사탕이나 이런 거 안 가져갔거든요. 저녁 후에 지리산 한번 갔었는데 지리산 갈 때는 그런 거 꼭 챙겨갔어요. 어쨌든 혹한기 훈련에 다른 중요한 것도 많겠지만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먹는 거, 당 떨어지는 거. 특히나 병사들도 간부들은 자기 먼저 챙기는 게 아니라 병사를 챙기세요. 무조건. 알겠죠? 그거 안 챙기면은 앞에 군대 썰에서 얘기했죠. 총 맞는다. 간부는 적이다 소리 듣는다고. 군대 갔다 오신 분들도 계시고 군대 가기 전인 분들도 계시겠지만 뭐 현역인 분들도 계시고 혹시나 저 같은 경우가 일어날 수 있으니 융통성을 좀 발휘해서 사탕 몇 개라도 챙겨서 가세요. 제가 그렇게 당해보니까 안 되겠더라고요. 저는 그 전부터 그거 왜 챙겨가? 그거 왜 갖고 가? 이런 스타일이었거든요. 뭐 챙겨오는 거 가지고 뭐 크게 뭘 안 했는데 뭘 안 했지만 야 그거 꼭 먹어야 돼? 뭐 이런 식이었거든요. 근데 꼭 먹어야겠더라고요. <laughs> 지금도 생각하니까 입술이 파랗게 질리는 것 같네. 그리고 추가로 행군할 때 우리가 산을 많이 오르잖아요. 체력이 많이 약한 병사들이 있어요. 이런 친구들은 주의 깊게 봐야 돼요. 올라가는데 과호흡이라고, 과호흡 증후군인가? 그러니까 과호흡이 온 병사가 있어서 쓰러졌어요. 뭐 뇌산소가 많이 찼다고 그래서 비닐봉지를 씌워서 호흡을 하게 해서 몸속에 이산화탄소 농도와 산소 농도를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고 했는데, 그러니까 애가 또 금세 괜찮아지더라고요. 제일 흔히 일어나는 거죠. 뭐 과호흡 증후군 그런 것들은 체력 약한 친구들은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혹한기 훈련도 모든 훈련에 대해서는 만반의 준비를 해도 부족하거든요. 언제 어디서 안전사고가 터질지 모르고 다 사람마다 개인 역량, 체력 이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터질지 몰라요. 간부들은 병사들을 꼭 챙겨야 돼요. 하나하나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충성!